자, 이거를 바람을 넣는 거야. 봐봐, 선생님 봐봐. 바람을
비닐이 있는 쪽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딱 닫아.
두 개 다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접고 이쪽.
자, 넣었으면 이렇게 감는 거야. 이제 바람이 빠지지 않게. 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딱 잠그는 거야.
오, 아버지 됐어. 예. 한쪽 됐어. 한쪽.
이렇게 잠갔지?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해갖고 이제 여기에 눕는 거야.
이게 엄마 안 데리고 와죠.
선생님도 잘 못해 이거를.
선생님 도와주세요.
우와.
자, 여기는 자, 여기 선생님 봐봐. 선생님 봐봐.
자, 터져, 아이고, 바람.
그렇게 아니야. 자, 이렇게 해서 앉아. 그리고 그대로 이렇게 하고 여기는 편백숲에서 힐링을 하는 곳이니까 장난하기 없기.
아이고. 자, 누워봐.
이렇게 뒤에서 누워. 옳지. 그대로 누워. 옳지. 어우, 잘했어요. 다리를 벌려. 옳지. 다리를 벌려.
이렇게 할 건데.
아니, 안 끼고 벌려.
자, 여기서.
편안, 안, 옳지. 옳지. 그러고 있어. 그럼 네 덕분에 내가 건강해지고 있구나.
자, 이제 눈 감고 있어야 돼, 눈 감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있어요. 제가 할게요. 이거 선생님 목걸이 하시면.
피아노 같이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칠해, 뒤에도 칠해, 뒤에도.
같이 했던 친구 있거든요. 같은 반이라고 하더라고요.
선생님이 목걸이 해주실 거예요.
만성 다녀가지고. 아, 온다 했는데 안 온대. 캔슬했어요. 그래서 이게 같은 아파트에서 세 집이 같이 놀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한 집이 오늘 온다 했다가
가야 되겠다.
됐어? 잘했네.
그리고 모기가 지금 공격이 심해졌어.
좋은 시간 보냈어요.
되거든? 내가 황토길을 걸으면 혈액순환도 당연히 좋지만 이 림프를 활성.
불 켜놓고 갔더라고요. 그래서 들어와서 앉아있다가 일찍 자고 또 저는
나 선생님 지금 모기 물까봐 무섭다. 어이구, 여기 물렸네. 아이고, 어떡해. 하고 지금 먹었을 거야, 너희들은. <laughs> 길게 해줄까?
네.
짧게 해줄까?
기름 이렇게 바람 나오는 건가요?
딱 맞을까?
아니면은 그 꿀방울이
이 정도 하면 되겠어?
딱 맞게.
오케이, 됐지?
후자인 것 같아요.
이 정도 할 거지?
후자인 것 같아요.
더 올려?
아, 그 기름 냄새 너무 많이 나요, 근데.
아, 그러면 다른 거예요, 그건?
아니지?
저희는 기름으로 쬐갖고 씹혀갖고 바람만 나는 거예요.
그럼 이거 가위로 여기 뒤에 좀 잘라줄게.
아,
기름 넣고 전기로.
10분만 더 주세요.
가위.
그런 건.
기름 그냥.